압축 주사위를 제가 사용할 거예요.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한 주사위인데 그동안에 압축 주사위를 우리가 사용하지 못했던 건 너무 최상위 티어 리그를 겨냥해서 우리가 덱을 짰기 때문이야. 눈높이를 조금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그 눈높이만 약간 낮춘다면 분명 압축 주사위도 잘 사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 그 전에 닉네임을 조금 바꾸고 시작하자. 지금 돈이 거지니까 오늘은 거지로 하자. 거지. 자, 닉네임 변경. 거지. 그냥 거지 같아. 거지 새끼 같아요. 일단은 해볼게요. 자, 시작했습니다. 야, 거진데 부자야? 내가 거지고 너는 부자야. 누가 이기나 보자. 좋았어. 라이벌전이다. <laughs> 자, 거지랑 부자. 야, 넌 내가 거지가 부자 이기는 거 보여줄게. 거지의 무서움을 알려줄게. 어? 없는 자의 무서움. 나 지금 배고파. 승리에 매우 배고프단 말이야. 죽을 준비하고 있어. 자, 일단은 필드 펼칩니다. 방심하지 말자. 로얄로 얍삽한 플레이를 할 저 부자 이겨주도록 하자. 눈물이 나오게 하자. 이모티콘으로. 아우, 얄미워. 어우, 얄미워. 무조건 이긴다 내가. 자, 성장, 성장. 여기까지만 압축하고. 아, 이성 성장이 나왔네요. 그러면 합쳐야죠. 아이, 야, 뭐야. 왜 없애? 어우, 예, 어우, 얄미워. 어우, 얄미워. 진짜 얄미워. 아, 무조건 이기고 싶다. 너무 얄미워, 진짜로. 아, 이건 나 좋았어. 성장 계속 돌리면서 확 망해라, 상대. 조준 위치 망해버려라. 기원합니다. 아우, 저 로야 날리는 거 봐봐. <laughs> 나 진짜 킹받네. 성장 많이 떠줘야 돼, 이번에. 아, 안 뜨네요. 어차피 상대 로야 날리니까 업그레이드부터 하자. 로야 날리는 걸로 빌드업하고 압축 업그레이드부터. 라인이 밀리면 안 되니까. 아, 나 킹받네 진짜. 생성. 어쨌든 상대는 로야 날릴 수밖에 없거든요. 상대 지금 보면은 조준 위치 2개, 합, 6성. 어차피 지금 2성짜리부터 합치고 들어갈 거예요. 저 오른쪽에 있는 상대 조준 위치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빌드업을 할 거기 때문에, 또 빌드업을 하는 건 뭐다? 상대가 주사위를 합쳐야 된다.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로얄을 언젠가 날리게 될 겁니다. 지금 상황 보고 있는 거예요, 상대가. 저 SP 더 쓰게 하려고 얍삽하게 아주 얍삽한 플레이 하고 있는데, 참교육 한번 해주자. 그렇지.
자, 딜 보충하고 사성 성장 하나 떠라. 안 뜨네요. 그렇지. 요것도 상대가 로얄 날릴 텐데 지금 사성 성장 돌고 있는데 로얄 안 날린다고. 자, 좋아요. 아직 안 날리고 있어. 자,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전체적인 빌드업을 해야 돼. 어우, 얄미워, 저 부자. 자, 일단은 업그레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빌드업은 더 이상 안 합니다. 일단 대기합니다. 어차피 지금 딜에서 안 밀려요. 지금 딜에서 밀리는 건 상대거든요. 이제부터는 상대가 빌드업을 할 차례야. 그러니까 주고받는 거지. 상대가 저를 기다린 거예요. 이제는 제가 기다릴 차례입니다. 자, 로얄 날라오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상대도 지금 이 상태로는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어쨌든 로얄을 날리면서 눈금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제가 이제 장군 한 거예요. 장기에서. 이제 상대가 멍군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그 멍군 하는 상황에서 지금처럼 조준 위치에 삼성짜리 지금 현재로서는 저 로얄이 돌고 있는데 이제 저게 망할 수가 있는 거지. 뭐야, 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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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성. 근데 이제 부족해요. 상대 부족함 느껴요. 분명히. 상대 부족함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 자, 이제 상대 한숨 나왔어. 이제 슬슬 이제 쫄리나? 쫄리는 거야? 파리 나왔어요. 파리 이모티콘 나왔고. 이거 6성짜리 최대한 멀티타겟 능력을 위주로 간다. 이제 여기서 7성 필요 없을 것 같은데? 7성 필요한가? 일단 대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상대가 바라는 거는요, 7성 건포도가 많이 나오면은 상대는 노래를 부를 거예요. 그만큼 상대가 제 필드에서 원하는 건 7성 건포도인데, 제가 지금 지직, 자, 여기 분해기 필드 있잖아요. 이 분해기 필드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있죠. 일부러입니다. 이제 상대가 건포도로 이제 제 필드를 바꿔놓고 계속 기다릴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때 이제 분해기 필드 사용할 거예요. 근데 쿨 타임 때문에 첫 번째 분해기 필드를 미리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첫 번째랑 두 번째 분해기 필드의 쿨 타임을 짧게 잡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 최대한 로얄을 맞으면서 이제부터 성장을 하겠습니다. 버블은 계속 씌워야 돼요. 버블이 벗겨지는 순간에 딜량이 확 죽어버리기 때문에 버블은 씌우면서, 자, 이런 식으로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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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블 씌우고 여기도 사성, 성장. 그렇지. 그 다음에 조커. 조커. 좋아요. 좋아요. 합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로얄 한 방 맞고 나서 합치자. 자, 한숨 나왔지? 라인 밀리지? 이제 입질 오지? 합쳐버리고. 이제 입질 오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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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자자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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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어디 들어와 들어와봐. 어? 자, 19초 남았는데 버틸 수 있겠어? 열받지 부자. 거지한테 당한 소감이 어때? 그렇지, 합칠 수밖에 없지. 딜 죽지? 잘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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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버텨? 이거 버틴다고? 이거 버틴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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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 빨리 선택해. 야, 이거 버틴다고? 아, 이거 너무하네. 괜찮아요. 그만 복구 됩니다. 아, 진짜 이걸. 자, 그래 그래. <laughs> 잘가. <laughs> 자, 그래 그래. 자, 이제 한국 깃발 나왔어요, 부자. 아, <laughs> 아, 호락호락하지 않지? 어? 만만히 봤지? <laughs> 자, 이거. 자, 잘가. 아주. 잘가. 상대 그래도 클래스 꽤 되네. 자, 부자를 상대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거지. 어? 도박 성장 빼니까 얼마나 좋아요. 괜찮은데? 이 압축 주사위보다 더 좋은 주사위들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압축 주사위를 그냥 사용해 보는 거, 또 만났네. 이게 하나가 안 들어가네. 자, 일단은 질보충하고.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여기까지 일단은 쉴드를 만들어 놓고. 정신없어요 지금. 좋아 좋아 좋아. 하나 합쳐야 돼. 아니, 아니, 대기. 이거 대기.
그렇지. 일단은 저 부자를 이긴다. 부자 이기고 나서 그 다음부터 생각해. 부자한테 지는 거는 절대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모티콘 계속 날리고 있을 것 같은데? 저 로얄 날리는 거 아주 얍삽하죠? 저거 봐봐. 얍삽하게 웃고 있는데. 그렇지. 자, 좋아. 지금 현재. 그렇지. 자, 이제 거의 다 왔어. 너 이제 버틸 수 있는 라운드 한 개가 올 거야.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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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와. 야! 버텨라. 진짜 제발 버텨줘. 버텨줘. 빨리, 빨리, 빨리. 딜 보충해. 진짜 버텨줘. 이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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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이겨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딜 보충. 딜 보충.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한 땀 한 땀. 이겨야 돼. 쟤는 무조건 이겨야 돼. 라인 밀립니다. 자, 합쳐서. 아, 참. 아, 아, 안 돼! 잡아! 와, 와! 아, 아. 야, 약 올르지? 약 올르지? 이제 오나? 부자? 감이 오나? 감이 옵니까? 이거, 야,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하니? 감이 옵니까? 버블 못 씌우지, 너. 버블 못 씌우지. 씌울 거 없지, SP. 야! 야, 이건 진짜 얼마나 약 올릴까? 어? 약 오르지. 100판을 지더라도 이 한 번의 달콤함 때문에. 아, 너무 재밌다.